십칠 년 만에 찾아온 든든한 스포츠 한상 정오의 희망곡과 울산광역시 체육회가 함께하는 체전 밥상. 자, 매주 월요일이면 만나는 코너죠. 체전 언니 김현지 리포터 어서 오세요.
우와! 이제 진짜 다가오고 있습니다. 한 삼십여일 남았을까요? 여러분!
네.
진짜 전국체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우! 자, 이럴 때 조금 더 맛있게 체전 밥상을 차려 드셔야죠.
진짜요.
저는 체전 언니의 김원지고요. 또 저와 함께 하신 분이 계십니다. 우리 뜨끈뜨끈 시원하고 화끈한 국 역할을 해주실 분이죠.
어서 오세요.
인사 한번 드려주세요.
안녕하세요. 울산광역시 뿅뿅의 전무이사 김영찬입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뿅뿅회라고 소개를 해주셨는데 오늘 일단 선수는 아니신 것 같고요. 전무이사라고 말씀을 해주신 걸 보니까 아, 과연 어떤 종목일지 저는 아, 이, 일단 풍채가 너무 좋으시거든요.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들어오시는데.
아, 지금 답을 알고 계시는 거잖아요.
예.
근데 만약에 답을 몰랐다면 어떤 종목을 상상하셨?
아니, 그래도 저는 상상했을 것 같아요. 풍채가 워낙 좋으셔서.
아, 오케이, 오케이.
근데 우리 이사님 따로 이 풍채 관리를 하시는 건가요?
예, 다이어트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아, 반대로 다이어트로.
예, 예.
아, 그래요?
이번 종목은 근데 좀 어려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체전 밥상을 맛있게 차려오긴 했는데 진짜 귀를 기울여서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에이에스엠알 준비했습니다.
네. 정답 아시는 분들 샵 이팔사팔 번으로 보내주시고요. 저희가 정답을 맞춰주신 분께 또 선물을 드리죠.
아, 그럼요. 집에서 홈트를 하실 수 있는 용품인데요. 밸런스 폼, 아사나링, 그리고 루프밴드 세트 선물로 드리도록 할게요.
자, 종목을 맞춰주시면 됩니다. 에이에스엠알 들려드려요.
자, 여기까지 들려드렸습니다.
아, 정답이 진짜 다양하게 나오네요.
어, 지금 푸딩님께서 태권도!
<laughs> 아!
권투!
<laughs> 와!
해주셨고, 어, 그리고 여름햇살님이 풍채 관리라는 말에 궁금해서 출석 체크해 주셨대요. <laughs> 실제로 보고 싶으셔서 보이는 라디오 들어오셨고 잘 오셨습니다.
<laughs> 예, 좋습니다. 근데 왠지 이 종목은 어, 그냥 제가 생각했을 때는 합기도 아니면 주짓수랑 좀 닮지 않았나.
어, 네. 네.
예.
지금, 어, 병남님도 그렇고 짱님도 그렇고 이이팔칠도 그렇고 클레이 사격이라는 오답이 들어왔는데 소리를 이쯤 되면 잘못 따오신 거 아닌가요? <laughs> 자, 예.
근데 이 에이에스엠알을 따기가 얼마나 힘들었냐면요.
네.
한창 이제 훈련 중이시니까 예민하실 때잖아요.
그렇죠.
근데 아, 제가 잠깐 소리 좀 따도 되겠습니까? 이렇게 하기가 얼마나 죄송한지. 근데 이제 소리를 딱 따고 들어보니까 아, 이걸 어떻게 설명을 해야 할까? <laughs> 아, 굉장히 좀 어렵더라고요. 우리 전무님.
자, 지금, 어, 정답이 하나 두 개씩 올라오고 있긴 합니다.
네, 좋습니다.
우리 전무이사님께서 힌트를 주시자면
아, 예. 유능제강?
유능 제강.
제강. 예, 부드러움이 능히 강함을 이긴다.
유능,
예, 이런 뜻.
아, 유능 제강이라는 힌트를 주셨습니다.
아.
그래요. 어, 우리 정환진님께서요. 인상이 참 순해 보이세요. 소싯적에 권투 좀 하셨을 듯이라고. <laughs> 어떻게 어, 그런 소리 많이 들으시나요?
예, 배우고 많이 들었습니다.
인상이 순해 보인다.
예, 너무 순해 보인다고 말씀하시네요.
<laughs>
곰돌이 푸 닮으셨죠?
어, 헤어스타일을 보니까 무술은 확실한데 과연 어떤 종목일지 여러분들 맞춰주시고요.
예.
자, 그러면, 어, 우리 이사님께서 발표를 해 주시죠. 종목 정답은요?
유도입니다.
오!
유도였습니다. 유도.
우!
아까 전에 하나, 퍽, 둘, 퍽 하는 게 계속 이렇게 그 기술을 뭐라고 하죠?
<laughs>
이사님?
맺힌다죠?
매치기.
예, 예.
그 기술을 쓰는 그런 소리가 아니었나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싶은데. 예. 좋습니다. 유도고요. 그럼 이제 우리 전무이사님 뿅뿅회가 아니라 자신 있게 <laughs> 한 번 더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laughs> 예. 그럼 소, 아, 저는 울산광역시 유도의 전무이사 김영찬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우! 오늘 전무님께서 나오신 이유가 있습니다.
네.
울산에 실업팀은 없잖아요. 근데 이제 울산체전에 참가하는 울산 유도팀이 있거든요.
음. 음.
고등부, 대학부, 일반부 해서 정말 많은 선수들이 있는데 우리 전무님께서 아, 우리 유도를 열심히 홍보하고 싶습니다. 나가고 싶습니다. 이제 이렇게 의뢰를 좀 해주셨어요.
오, 네.
그래서 오늘 나오시게 됐습니다.
어.
자신감 있게 소개 한번 해주시죠, 전무님.
네.
예.
저희 울산광역시 유도회는 이 구십칠 년도에 저희들 광역시로 승격되면서 경남에서 분리 독립되었습니다.
네. 음.
예. 그리고 현재는 그 이대 박경석 회장님께서 본회를 이끌고 계시고 저희들 홈체전을 위해서 지금 최선을 다하고 계시는 중입니다.
음. 음, 그렇군요.
예. 예, 조금 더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는 게 저희들 뭐 각 종목별로 저는 열심히 하고 있지만 특히 저희들 이 고등부에는 예, 일, 이, 삼 학년에 저희 편차가 아주 심한 종목이 유도입니다.
네. 음. 아, 고등학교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이요?
예. 예, 예.
오, 왜 그런가요?
그래서 음, 이제 근력이나 체력 이런 부분들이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예, 그래도 아무래도 일, 이 학년보다는 삼 학년이 성적을
예. 예, 예, 예. 어.
음.
내기에는 더 부합하지 않나. 예, 그래서 저희들 같은 경우는 거의 마이너스 칠십삼 킬로그램에 뭐 생가고의 이신우 학생, 그 다음에 서가고의 마이너스 백 킬로그램의 강민재 학생, 그리고 플러스 백 킬로그램하고 무제한급에 출전하는 백두산 학생, 아, 모두 다, 어, 잘하지만 이 특히 세 명한테 저희들이 아, 기대를 많이 하고 있는 있습니다.
아하. 네. 네. 헉. 예. 어, 성함부터 남다르잖아요. 백두산 선수 같은 경우는.
아, <laughs> 네네.
그쵸?
네네.
그래요. 울산광역시 유도회 또 전무이사님 함께하고 계신데 이번 체전을 위해서 준비도 정말 많이 하고 계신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네네네.
유도는 체급이나 종목이 아까도 살짝 언급해 주셨지만 정확하게 어떻게 나뉘는 건지도 궁금해요.
아, 네네.
음.
저희 유도 체급은, 어, 남고부, 아, 고등부, 대학부, 일반부 이렇게 나누어져 있는데, 어, 남고부에는 마이너스 오십오 킬로그램부터 무제한급까지 있습니다.
네.
아, 체급은 아홉 체급이고요.
음. 네.
어, 통상은 여덟 체급인데 무제한급은 오십오 킬로그램 선수가 나가도 되고 백 킬로그램 선수가 나가도 되고.
네. <gasps> 그럼 당연히 백 킬로그램 선수가 이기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죠.
아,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진 않아요?
예, 예.
어.
저희들이 이래 시합을 해보면 보통 한 팔십일 킬로그램 선수나 구십 킬로그램 선수가 거의 우승하는 경우도 상당히 많습니다. 왜냐하면
어.
어.
근력도 있고 스피드도 있고, 예, 이제 그런 부분이 있어서, 예, 남자 같은 경우는 오 킬로그램, 육 킬로그램, 칠 킬로그램 이래 순서대로 체급이 나눠져 있습니다.
네. 어.
그러니까 오십오면
어.
예.
오 킬로그램 올려서 육십, 다시 육 킬로그램 올려서 육십육, 다시 칠 킬로그램 올려서 칠십삼, 이런 식으로 해서 마이너스 백 킬로그램, 그 다음 백 킬로그램 올리면 플러스 백 킬로그램, 이렇게 해서
어. 네. <gasps>
<gasps>
체급이 나눠져 있고, 여고부는 똑같이 사십팔 킬로그램부터 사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 육 킬로그램, 칠 킬로그램 이렇게 나눠져 있어서, 예, 네네, 사십팔 킬로그램부터 여기도 똑같이 플러스 칠십팔 킬로그램가 헤비급이고, 그 다음에 무제한급은 동일하게 다 같이 참여할 수 있는.
아, 뭔가 세분화되어 있네요. 그래도. 예. 아. 그러면 이제 무제한급 같은 경우는 어, 상대적으로 체중이 그 좀 약하게 나가는 선수들은 체급을 딱 잴 때 조금 더 올리려고 그런 노력하는 것도 있나요?
네. 네.
많이 먹거나 뭐 체중 관리를.
예, 아니 헤비급은 그렇게 해야 되는데 무제한급에 나가는 선수는 어, 자기 체급을 뛰고 무제한급을 동일날 같이 뛰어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올리지는 못합니다.
네. 아. 아, 그렇군요. 아,
예.
어. 근데 우리 전무님께서도 선수 출신이잖아요.
그렇군요.
네네.
근데 또 지도자를 거쳐서 또 전무이사로 우리 울산 유도를 위해서 열심히 일을 하고 계신데 중요한 건 십칠 년 전에 제팔십육 회 전국체전에 지도자로 참가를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십칠 년 전에 그때의 기억을 그대로 가지고 계시는 거죠.
어, 그래요? 어떤가요?
네네. 저는 제가 생각할 때는 운동을 참 못했던 것 같아요. <laughs> 예. 예.
겸손하십니다, 너무.
예. 그래서 저희들은 십칠 년 전에는 저는 선수로 참가하지는 않았고, 어, 지도자로 참가를 했는데, 그때는 이제 인프라가 너무 없다 보니까 저희들이 시합장에 가서 아이들을 지도하는 것보다는 그 외적인 부분들을 움직이는, 에, 그런 것들을 더 많이 했던 경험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하.
예, 예.
아, 예를 들면 이제 뭐 그, 어, 경기를 위해서 어떤 시설을 점검한다거나 어, 설치한다거나 이런 모든 것들을 다 하셨다는 거죠.
그렇지, 예. 설치하고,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이번 체전도 마찬가지라고 들었는데 어떤가요?
예, 이번 체전도 이제 그때는 이제 위에 선생님께서 시키는 것만 했, 했을 때였고, 지금은 이제 제가 모든 걸 이렇게 지시를 하고 같이 함께 움직여야 되다 보니 그때보다 너무 많이 힘든 것 같습니다.
예. 네. 예. 아, 그래요.
예.
체전 준비로 이렇게 바쁜 와중에도 오늘 유도에 많은 관심을 가져달라. 아, 그래서 오늘 전무 이사님이 함께하고 계시니까 여러분들 많이 또 찾아봐 주시고 우리 선수들이 어떻게 활약을 하고 있는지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저희 그러면 신청곡 듣고 와서 어, 또 계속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우리 김 전무 이사님께서 또 좋아하는 노래가 있다고요.
네네.
어떤 노래죠?
네, 저는 그 바이브의 마누라 <laughs> 너무 좋아합니다.
애처가신가 봅니다.
아, 왜, 왜 좋아하시는 거예요?
예.
어, 그냥 좋습니다.
<laughs> 사랑 표현을 또 라디오에서 이렇게 해주시고, 자, 바이브의 마누라 듣고 올게요. 유도 관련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계속 질문 남겨주세요. 샵 이팔사팔 번입니다. 평생 고생 많았다는 사랑의 세레나데, <laughs> 저 울산광역시 유도의 김영찬 전무이사님의 신청곡 함께 듣고 왔습니다. 자, 유도 관련 질문들 문자 샵 이팔사팔 번으로 남겨주시고요. 십칠 년 전에 그 당시 전국체전의 지도자로 출전을 하셨다고 하셨는데 그때 당시에 또 그 분위기는 좀 달랐을 것 같아요. 요즘과는. 예.
네네. 그래서 솔직히 그때는 자, 위로도 선생님도 많이 계시고 특별한 경기 분위기보다는 유도 인프라가 너무 부족한 상황이다 보니까 위에 선생님께서 시키는 일들을 정말 열심히 한 기억은 있고요.
아하, 네. 네.
분위기를 말씀드리자면 완전 전쟁터 같은 분위기였죠. 예.
오.
어.
광역시로 승격된 지 얼마 되지 않았고 인프라도 부족하고 잘해보고자 하는 마음은 지금의 홈체전보다는 더 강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예.
그게 어쨌든 그때보단 지금이 좀 나아진 상황이니까 예, 정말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근데 아무래도 이 운동이 정말 종류가 많잖아요. 근데 유도와 닮은 운동이 참 많이 있어요.
네. 많아요.
특히 저는 주짓수, 유도, 합기도가 사실 어떻게 다른지 좀 궁금하더라고요.
음.
우리 오늘 전무이사님께서 딱 편하게 정리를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예. 제가 이거 다른 종목을 이렇게 말씀을 드려서 혼날지도 모르겠는데, 예, 제가 아는 뭐 선에서는 말씀을 드리면 유도는 크게 도복을 입고 서로 맞잡고 상대를 맺히는 어, 이런 것으로 되어 있고, 기술이 매치기 기술과 굳히기 기술 크게 두 가지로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네. 어. 네. 음.
그리고 유도의 장점은 작은 사람이 큰 사람을 맺힐 수 있는, 예, 그, 예, 그런 기술들이 되어 있고, 부드러움이 강함을 이길 수 있는, 예, 그런 매력 있는 운동이고, 어, 합기도와 주짓수를 어, 합쳐놓은, 예, 함께 다 같이 배울 수 있는 종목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신기하네요. 어. 네.
특히 올림픽 출전 종목이라는, 예, 메리트를 가지고 있고요.
네.
그래서 제가, 예, 생각하는 합기도는 이제 저희들은 종합무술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안 그래도 이것 때문에 합기도 전무이사님하고 통화를 한번 해봤어요.
음. <laughs> 또 정확해야 되니까.
<laughs> 예, 예.
예.
그래서 호신술 위주로 되어 있다고 말씀을 하셨고, 종류가 창, 검, 봉 뭐 여러 가지 종류가 구분되어 있는데 아주 세분화되어 있더라고요.
예. 네.
봉 중에도 단, 단봉, 중봉, 장봉, 뭐 우산술 등 많이 세분화되어 있고, 합기, 예, 그래서
예, 합기도는 또 따로 한번 모셔야겠네요. 예, 설명거리가 굉장히 많네요. 예. 그리고
합기도 역시 정말 좋은 운동이면 확실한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주짓수는요?
예, 주짓수는 서서 상대방을 제압하는 이런 기술은 아닌 것 같고, 유도의 굳히기처럼 누워서 상대를 조르거나 비틀거나 꺾어서 탭을 받아내는 운동이고, 어,
예. 아하. 예. 옷만 비슷하지 진짜 다른 운동이네요.
그렇지, 그렇지.
예.
그래서 지금까지 모든 내용은 제 개인적인 주관적인 생각입니다.
<laughs> 유도만 정확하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laughs> 네. 네.
엄청 조심스럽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laughs> 울산의 이 체전의 마흔아홉 개 종목 가운데 네 개 종목을 제외한 마흔다섯 개의 약 천오십 명이 넘는 선수와 감독님께서 출전을 하게 됩니다.
네.
그래서 경기가 좀 이 다양한 룰이 있는 만큼 잘 알고 보면 더 재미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간단한 퀴즈를 하나 드리도록 할게요.
음.
자, 잘 들어보세요. 유도 경기가 열리는 현장입니다. 상대방의 도복의 한쪽 깃을 두 손으로 잡고 삼 초에서 오 초 사이 공격하지 않으면 반칙이다, 반칙이 아니다.
어?
정답은 무엇일까요?
자, 정답 아시는 분들 샵 이팔사팔 번으로 보내주시고요. 홈투 용품 선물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름디에게도 저희가 답을 알려주지 않았습니다.
아,
정답이 뭘 것 같아요?
저는 반칙이 아닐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잡는 것도 기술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 전 잘 모릅니다, 여러분들.
어... 그럴 수 있죠.
<laughs> 저도 잘 몰라요. 여러분들의 선택 샵 이팔사팔 번으로 반칙이다, 반칙이 아니다, 이렇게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그럼 잠시 광고 듣고 올게요.
어, 경기가, 이 경기가 열릴 때마다 이 룰을 보면서 보는 재미가 있거든요.
그러니까요.
유도 경기가 열리는 현장이고 상대방의 도복의 한쪽 깃을 두 손으로 잡고 삼 초에서 오 초 사이 공격하지 않으면 반칙이다. 반칙이 아니다. 과연 정답은?
반칙입니다.
우!
반칙이었습니다. 오, 저 반칙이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반칙이래요, 여러분들.
와. <laughs>
잡고만 있어도 반칙인가요? 삼 초에서 오 초?
예, 예.
어, 그런
왜 그런 거죠?
이게 유도의 기본은 어, 도복을 가슴으로 해서 반을 나누어서 오른쪽과 왼쪽을 동일하게 잡고 해야 되는 운동입니다.
네.
한쪽을 한쪽 깃을 두 손으로 잡았을 때 한 손으로 잡으면 상관이 없고 두 손으로 잡으면 삼에서 오 초 안에 무조건 공격을 해야 됩니다.
아, 네. 네. 두 손으로 한쪽 깃을 잡으면 무조건 공격을 해야 되는 어, 자세라고 합니다.
잡아, 네네.
헉, 너무 재밌네요. 어, 그 유도, 네.
이거 외에도, 예, 이거 외에도 좀 재미난 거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간단하게.
네, 경기 룰 중에 우리가 좀 보, 알고 있으면 재미난 것들.
네네.
예.
유도는 반칙을 어, 하면 바로 반칙패가 되는 게 있고 반칙을 세 번 하면 반칙패가 되는 두 종류로 나누어져 있고요.
네. 어,
어, 반칙을 세 번 하면 반칙이 되는 반칙 상황은 도복을 잡지 않고 피하는 행위.
피하는 행위.
예. 두 번째, 극단적인 방어 자세.
어.
잡고 이렇게 자세를 공격을 하지 않고 극단적인 방어 자세.
네.
그 다음에 위장 공격.
어.
공격을 하는 것처럼 시간을 보내기 위해서 위장해서 하는 공격.
어.
예.
그 다음에 상대 선수의 손에 깍지를 끼는 등 시합장으로 나가는 자기 도복을 밖으로 빼내는 행위.
어. 예.
이런 부분은 세 번씩 받으면 반칙패가 됩니다.
반칙.
한 번, 두 번까지는 괜찮고.
아.
페널티네요.
예.
어.
말 그대로 요령을 피울 수 없네요. <laughs>
네네. 예.
그러니까요. 아.
그리고 이제 바로 반칙패가 되는 경우는 어, 굳히기 상태에서 누워서 주짓수처럼 굳히기 상태에서 팔을 주관절, 팔꿈치가 아닌 다른 부위를 꺾었을 때는 반칙패, 바로
음. 네. 음. 음.
음.
반칙패가 되고요. 매트에 등을 대고 있는 상대를 들었다가 땅에 찍는 행위, 예, 요런 부분도 반칙패.
어어.
그래서 심판의 지시에 불복종하는 행위, 예, 뭐 도복 안에 특히 이런 것들이 휴대폰을 받다가 예, 급해서 넣고 시합을 뛰었는데 이겼어요.
네. 네. 휴대폰이 나왔다.
예, 반칙패입니다.
그럼. 어머. 그러니까 듣다 보니까 유도는 굉장히 예를 중시하는 그런 스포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그렇죠.
예,
근데 저희가 시간이 좀 더 있습니까?
음.
어, 이 분 정도 남았는데 이제 또 유도를 어디에서 볼 수 있는지 요, 요걸 또 알아야 시민분들이 찾아갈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럼요, 그럼요.
알려주시죠.
아, 네. 제 유도는 사전 경기로 구월 이십일일부터 이십육일까지 울산 문수체육관에서 열립니다.
네.
예. 시합 출전하는 선수를 위해서 경기장을 찾아서 많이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구월 이십일일부터 이십육일까지 여러분들 문수체육관에서 열린다고 하는데 체전 날짜보다는 조금 더 일찍 열리니까 이 날짜 체크하셔서 여러분들 관심 있으신 분들, 없는 분들도 찾아서 직접 보면 유도의 매력에 빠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요, 그럼요.
자, 그럼 우리 체전 언니 당첨자 발표해 주시죠.
네. 네, 발표하겠습니다. 육칠오사 번님, 이구팔삼 번님, 일칠이삼 번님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오늘 이렇게 바쁘신 와중에 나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사님. 또 이제 체전 언니도 바쁘시겠어요.
아우, 괜찮습니다.
다가오고 있으니까.
이제 마지막으로 십칠 년 만에 찾아온 홈체전이 이번 달부터 딱 열리거든요.
음.
선수들에게도 어려운 기회고 또 흔치 않은 기회가 바로 홈체전인데 여러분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네. 자, 오늘도 유익한 정보 유도에 대해서 함께 알아봤습니다. 너무 감사드려요.
감사합니다.
자, 저희는 삼 부 한 시에 노래방으로 다시 올게요. 샵 이팔사팔 번으로 노래방 도전해주세요.